윤 대통령께서 동해에 140억 배럴 석유와 가스 매장 가능성이 크다. 예, 그래요. 요즘 저기 우리 최백호 씨의 영일만 친구, 예, 음악 많이 나와요. 영일만 앞바다에 막대한 석유 가스 매장 가능성 높다는 물리탐사 결과 나와. 첫 국정브리핑을 통해서 동해가스전 300배 규모, 그리고 우리 안덕근 산업장관께서 뭐라고 그랬냐? 2035년 상업적 개발 시작하고 가치가 삼성전자 시총의 5배다. 물론 이제 설왕설래합니다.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뭐, 예. 말들이 많은데 어쨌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게요, 시기적으로 대통령께서 약 한 10시 정도에 이제 발표를 하셨단 말이죠. 발표를 하셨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요, 여러분들 보시는, 우리가 이제 조건 검색식이라고 그러거든요. 예, 조건 검색식, 그를 제가 만들어 놓고 쓰는데요. 여기 잘 보시면요, 스나이퍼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이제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강의를 하면서 스나이퍼 매매, 스나이퍼 매매, 저격수, 저격수 그런 얘기를 했죠. 스나이퍼라는 거는 저격수, 마지막 라스트 스나이퍼 종목에 아침에 10시, 그러니까 24년 6월 3일 월요일 날 종목이 이렇게 세 개가 뜹니다. 우림 PTS란 종목과 그리고 태광이란 종목, 화성밸브란 종목이 이렇게 짜라락 들어왔습니다. 그럼 이 세 종목을요, 하나하나 좀 뜯어보면서 짚어보면서 정말 이 종목을 사도 되는지 사서는 안 되는지 우리가 한번 점검을 해 보도록 하죠. 물론 이 종목 이날 다 들어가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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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했겠죠. 그죠? 자, 보실게요. 월요일 날 이 발표를 하시고 종목이 세 개가 오르륵 들어옵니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분봉 매매를 할 때는, 예, 분봉 매매, 자, 분봉 매매, 분봉 매매를 하실 때 기억하실 거, 어제 종가로부터 플러스 3%, 마이너스 3% 이내에 시가가 형성되면 여러분들은 매매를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제 종가 대비 그를 우리는 붕 떴다라고 얘기하는데요. 그 안으로 들어와야 된다는 거 아셨죠? 그러니까 그 권역 안에서 오늘 시가가 형성되면 여기를 0%라고 하는데 이거를 시가라고 합니다. 시가는 오늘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제 종가보다 플러스 2%에 시작할 수도 있죠. 그죠?
마이너스 1.4%에 시작할 수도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 3% 권역 안에서 만들어지면 그 시가 어제 종가로부터 2% 올랐다 하더라도 거기가 0%가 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 자리는 7%에다가 선을 그어놨고요. 그 다음에 상단은 14%가 돼 있죠. 그죠? 14%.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는 여기는 매수 위치가 되는 거고 여기는 매도 위치가 되는 거다. 매수 매도 퍼센트 매매는 3, 7, 1, 4, 2, 8, 5, 6%로 매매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0에서 7%를 반으로 갈랐더니 3.5%를 만들어 놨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죠? 바뀌었죠? 우리가 VI 발동이라고 그래서 10%가 올라가면 스톱입니다. 자, 이 방송을 오랫동안 시청하시고 또 꾸준하게 저를 또 성원해 주시는 우리 개인 투자 여러분, 이데일리 가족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자, 화면 보실게요. 자, 여기서 팁을 하나 말씀드리면요. 이걸 뭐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0%부터 3.5%까지 올라가면요. 이거를 동적 변동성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동적 변동성. 아셨죠? 동적 변동성. 그러니까 이쯤에서 어떤 신호가 나오면 10% 이 근방에서 매도를 취하셔도 크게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알겠죠? 이건 팁을 드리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여기서 발생했을 때입니다. 그러면 제가 잠시 이거를 좀 빠른 속도로 삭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속도로 손이 안 보이죠, 그죠? 자, 그러니까 얘가 시가로부터 3.5% 근방에서 3.5% 근방에서 시가를 형성하면서 이와 같은 7% 가까이 됐을 때, 즉 이거를 뭐라고 그러냐면요. 이 캔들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몸통을 이야기한다. 몸통 자체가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3.5를 만들면 몸통이 3.5 기준으로 상단이 많으면 여기서 시작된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서 시작됐다라고 그러면요. 매도는 14% 여기가 매도 위치다. 그래서 실제적으로요. 이런 그림이 나오면 자, 어쨌든 비중을 많이 실든 말든 여러분들이 기준 잡아가지고 사실은 처음에는요. 3% 수익, 1%에 감사하자, 3% 수익, 3% 수익 이런 얘기를 많이 말씀을 드렸었죠. 그죠? 무슨 말씀인지 잘 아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 자리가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거는 매수 위치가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여기서 매수 신호가 나오게 되면 10%의 매도를 하시고 여기서 캔들이 만들어지면 14%에서 매도를 하시고 이게 제일 안정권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자, 어쨌든 이제 정적, 그러니까 밑에서 0에서 3.5% 아니면 직전, 시가로부터 밑으로 약간 갭하락해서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 10% 매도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매수 위치, 이 자리에서 시가가 포인트가 형성이 된다라고 그러면 저는 14%가 매도 위치로 여러분들이 기준을 잡으셔도 큰 문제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요거는 매수, 그리고 이 윗자리는 매도가 되는 거고요. 오케이? 자, 다이아몬드 역삼각형 모습 잘 참고로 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매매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자, 보실게요. 태광의 차트를 좀 보면요. 태광의 차트를 보면, 자, 보실게요. 예, 가만히 있다가 이때 신호가 나왔죠. 바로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이때 이제 발표를 하셨습니다. 알겠죠? 예, 이때 이제 발표를 하신 거예요. 짜자잔. 그러자 이 종목이 갑자기 툭 튀어 올라오는데 0%에서 이게 7%인데, 오케이? 맞죠? 그죠? 몸뚱아리가 어디 있냐면요. 0에서 3.5% 그 내에 있거든. 일단 10%대에 우선 매도를 하시는 게 가장 안전한 위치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내지는 가장 중요한 건 14%, 즉 이 자리가 14%인데 이때쯤에 안전하게 던지는 게 가장 좋은 매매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자리에 만나면 이 자리에 매도를 하시는 게 처음에 초보자의 매매 방법이더라. 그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아셨죠? 그러면 태광 차트 일봉 차트를 보면요. 여기 보고 계시죠? 그죠? 이 부분, 이 부분, 그다음 이 부분, 여기는 포크라고 그랬고요. 얘는요, 헌터라고 그랬죠. 그리고 얘는 포인트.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양봉의 캔들이 이렇게 이제 발생됐는데, 예, 종가 부분, 시가 부분, 그 다음에 중심, 평균 값에 이 선이 몰려드는 거는 제가 얘기했듯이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넘어가는 이 지점에 이 캔들이 있더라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종가가 7% 이상, 고가가 14% 이상 발생되고요. 거래량도 들어왔고요. 요렇게 선이 이 캔들을 딱 뚫어버리면 여기가 기준봉이 되는 것이다 라는 거죠. 물론 10시에 만들어진 겁니다. 아셨죠? 그러고 나서 꾹꾹 눌러가면서 이렇게 만들어지면 큰 문제가 없고요. 한 가지 또 팁을 드리면 여기서 여기까지 중심 라인이잖아요. 여기가 중심이에요, 중심.
중심 라인에 이 3등분을 하시래요. 3등분. 3등분 그 라인이 여러분들이 조정 줄 때, 예, 매매, 매수, 추가 매수, 예, 그 위치가 상당히 좋은 위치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럼 태광이 어떤 회사냐? 그러면요, 이쪽에 지금 뭐 조선기자재, 뭐 원자력 발전 피팅, 뭐 관련, 그러니까 배관자재입니다. 관이음, 쇠, 뭐 이런 관련된, 예, 그런 종목이었어요. 그죠? 여기에 뭐 화성밸브, 태광, 디케이락, 성광벤드, 뭐 이렇게 종목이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이렇게 이제 뭔가 이제 어떤 테마 형식으로 종목이 뜰 때는요, 여기서 하나씩 눌러봐서요. 재무제표나 이런 게 좋게 발생될 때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는 게 좋다. 그럼 태광을 보자고요. 첫 번째 대주지분이 뭐라고 써 있냐면요, 45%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보니까요. 여기를 보니까 지금 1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비율을 1년 안에 갚아야 될 빚, 그러니까 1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비율이 되게 많은데, 잘 보세요. 되게 많은데 이 퍼센트 자체가 약 900% 정도 됩니다. 원래는 200%가 스탠다드라고 그랬어요. 이 범주 안에 이 막대 그래프가 이 안에 갇혀 있어야 되는데 갑자기 이 정도의 크기로 올라올 때는 비중을 어떻게 실어라? 예, 비중을 어떻게 실어라? 그런 여러분들 마음으로 하시면 되죠. 이 정도 갇혀 있을 때 1,000만 원 살 거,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매매하실지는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다. 그리고요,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은요, 흑자여야 된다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부채 비율이 8%에 유보율이 3970%입니다. 사랑하는 이데일리 가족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우리 개인 투자 여러분, 8%입니다. 이 회사가. 야, 대단해요. 8%. 여러분들보다 빚이 적어요. 자, 그리고요, 가장 중요한 거, BPS가 2만 원입니다. 2만 원, 2만 원을 0.72배로 계산하시면 되는 거예요. 0.72배, 그리고 곱하기 2 하면 어느 정도 목표, 적정 주가를 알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시겠죠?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챙겨서 기억하시고요. 자, 그러면요. 예, 그러면 여러분 다시 보실게요. 예, 태광 차트를 보면요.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자, 14% 근방에서는 9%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고동색 화살표, 고동색 화살표, 고동색 화살표는 제가 만든 과열 구간이라고 그래서 더 여기서 가지고 있으면 아니 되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예, 이렇게 태광 차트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여기 지금 13,000원으로 되어 있으니까 아까 그 금액에 예, 적정 주가 계산한 법은 여러분들이 예, TV를 통해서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보시고 어떻게 진행될지 잘 참고하시기를 바라겠다. 자, 주식은 사기다. 그러면요, 지금 태광이라는 종목을 봤습니다. 세 종목 중에서 이게 24년 6월 3일 월요일 날 딱 10시에 예, 발표와 동시에 이 종목이 후두둑 움직이더라라는 거죠. 예? 기다렸다는 듯이. 그러면 이 지점에 개인 투자자들이 가만히 있다가 이거야 그러고 이 종목을 확 들어갔을까요? 물론 요게도 뭔가 보이지 않는 바로 세력이 있는 거예요. 세력이. 예, 주도하는 예, 어떤 주포가 있는 거죠. 그죠? 예, 주포가 있는 거죠. 아, 어쨌든요. 태광이라는 종목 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림 PTS하고 화성밸브. 자, 어떻게 움직였는지 다음 종목 예, 화성밸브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화성밸브도요. 이 시간대 이제 발표하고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들어오죠. 자, 0%로부터 이게 3.59, 이게 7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 몸뚱아리가 어디가 클까요? 야, 0에서 3.5 사이에 많이 있다라고 그러면 일단은 여기에 예, 10%에 던져라 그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14% 근방에서 무슨 신호가, 이 신호가 매도 신호, 매도 포인트고요. 이 신호가 예, 과열이에요, 과열. 예, 이때는 하늘이 무너져도 파는 겁니다. 그러면 이 신호로부터 여기에 신호가 나오면 일단은 1차 매도고요. 9%. 이 신호가 나오면 예, 최종 예, 15% 매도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1차 나왔거든 10%를 기준 잡고 있는데 이어서 한번 조정 주고 다시 녹색 화살표 동적 변동성 동적 VI가 발동되거든. 아하, 그렇구나. 얘는 100% 어디 간다? 14%를 돌파한다라고 보시면 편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죠. 자, 무슨 얘기냐면요. 이 그림이 표현되지 않았더라면, 여기서부터는 10%가 목표가겠죠. 그죠? 여기가 목표가겠죠. 오케이. 예, 오케이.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런데 요렇게 만들어졌더라. 그러면 이게 없더라면, 예, 이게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발생했는데 몸뚱아리가, 예, 여기에 캔들의 크기에 몸통이 어디서 3.5에서 7% 권역 안에서 이렇게 나왔더라. 그러면 하늘이 무너져도 14% 떨어지면 엄청 연락에 사시고 다시 매도, 과열 매도 이렇게 매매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매매를 하실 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규칙, 뭐가 있을까요? 그치? 자, 화성 밸브를 봤더니요. 이날, 예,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발표하시고 그 다음날 점상을 올리시고 그 다음날도 엄청 가서요. 11,080원까지 가버렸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Y축이고요. 여기가 X축인데 여기는 기간을 표시한다고 그랬고요. 여기는 수익률 퍼센트를 표시한다라고 그랬죠. 그런데 이게 지금 발생하고서 얘를 제낀, 자, 제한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이 짧은 기간 안에 퍼센트가 너무 많이 올라와 버리면 어떤 기준을 준다고 그랬어요? 투자 경고 종목을 준다라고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그 많은 종목 중에서 화성 밸브는 어떻게 하자? 이때는 내가 매매는 가능하지만 이렇게 날아가 버리면 얘는요, 포기해 버리는 게 맞아요. 그래서 다시 주저앉아서, 자, 직전 상한가 갔던 이 자리까지 지지 또는 2분의 1, 3분의 1 지점, 2분의 1, 3분의 1 지점, 그때가 매수 위치죠. 그러면 거기까지 내려오게 되면은 이거는 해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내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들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화성밸브. 자, 화성밸브는 어떤 회사냐? 여기 써 있습니다. 석유형 가스, 볼밸브, 대구경 첨단막, 플랜트형 밸브까지 생산하는 배관용 밸브 생산업체. 시추하면 많이 들어가는 어떤 부품 관련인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화성밸브 대주주 지분 봤더니 51%더라. 그런데 여기서 봤더니요, 200% 근방에서 이렇게 막대 그래프 현재입니다. 현재 이렇게 만들어지면 이게 정상이라니까요. 이게 정상이에요. 태광보다도. 예, 이게 정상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주가가 정상적으로 가지 않았죠. 자, 화성밸브, 자, 영업이익 흑자 시현하고 있고요. 얘도 부채 비율이 47%에 유보율이 1600%. 가장 중요한 거 8,500원에 시장에서 어떻게 거래되고 있느냐. 8503 곱하기 0.65는 곱하기 2. 그렇게 적정 주가 만들어낸다고 그랬어요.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화성밸브가 이렇게 나오면요, 그냥 편하게, 예, 이때는 이제 매매를 하는 거예요. 예, 매매를 하는데 어떻게 이런 식으로 그림이 여기서 좀 눌렸다가 차근차근 가야죠. 7일이 됐던 14일이 됐던 기간이 가면서 주가도 같이 따라 올라가줘야 걸리지 않죠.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 우리를 이 종목은 피해야 될 종목이다. 피해야 할 종목이다. 자, 주식은 사기다. 자, 마지막입니다. 태광 받고 화성밸브 봤으니까 우림 PTS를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 세 종목이 다 재무제표도 안전하고요. 매매하는데 문제가 있는 종목은 아니라는 거. 6월 3일 날 10시에 후루룩 나왔단 말이죠. 뭔가 준비하고 있다가 이거는 움직이는 거지. 이렇게 <laughs> 여러분, 예, 여기까지만. 예. 자, 우림 PTS입니다. 우림 PTS. 자, 여기서 문제 이제 나갈게요. 자, 여기는, 여기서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이게 0이고 이게 7이라고 그랬어요. 이게 3.5입니다. 자, 문제 갑니다. 여기서 신호가 나오게 되면은 목표 주가는 어딜까요? 땡그랑. 예, 14% 띵동댕 이겠죠. 그죠? 이때가 매도다. 그 말이에요. 0에서 7에 이 반으로 갈랐던 3.5의 몸통가리가 어디에 붙어 있느냐에 따라서 내가 매도 위치를 잡는 방법이 바로 우림 PTS 분봉 차트를 보고 계신 겁니다. 여기 많이 이제, 예, 관련된 어떤, 예, 기준을 이제 잡아놨습니다. 우림 PTS. 자, 일봉을 보면요. 갭상에서 점상을 날라거나 그러지 않고요. 바로 이런 그림을 만들어내는 게 이게 정상적인 거예요. 그럼 다시 얘기하면 여기가 Y축이고 이게 X축으로 봤을 때 꾸역꾸역 꾸역꾸역 밟으면서 기간과 퍼센트하고 뭔가 조합이 맞아야 된다. 3% 3일, 7% 7일, 그 다음에 14% 14일, 28% 28일 이런 그림으로, 그러니까 14일까지 주가가 56%까지 가더라도 투자주의, 투자 경고, 투자 위험 이런 게 걸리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해 가셨죠? 그죠? 그러면 우림 PTS는 어떤 관계냐? 괜찮다, 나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죠? 어떤 회사냐? 얘도 상업용 감속기 트랜스미션 생산업체랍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움직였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림 PTS도요. 여기서 보면 54%의 얘를 보니까요. 퍼센트가 200%를 넘겼고요. 깔끔하죠? 뭐라고 그랬어요? 1년 안에 현금할 수 있는 비율, 1년 안에 갚아야 될 빚. 이거 뒤집어지고 있거나 이게 20% 이하가 되는 것은 무자본 M&A, 돈 하나 없이 회사를, 예, 그래요. 그저께 이제 뉴스를 보았더니, 그죠? MBC인가 뭐 JTBC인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 예, 개인 투자자들의 피해자들이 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대한민국 주시장 이러면 됩니까? 라고 방송에 나왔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자본 M&A 관련된 거죠. 그런 종목들이요. 영업이익 적자에다가, 그렇죠? 예, 대주지분이 20% 이하. 그러니까 회사가 가지고 있던 지분을 다 팔아버리고 파는 거죠. 그죠? 그래서 무자본으로 이제 그 친구들이 삽니다. 그 회사 주식 담보로 해서 대출 받아서. 그러니까 뭐 하는 회사냐? 그러니까 짜장면 짬뽕 만드는 회사가 갑자기 얘네들이 무자본 M&A로 회사를 인수한 다음에 짜장 짬뽕 만드는 회사가 2차 전지한대요. 로봇 관련주래요.
AI 관련주래요. 그러면서 주가를 1,000원에서 5,000원으로 올린 다음에 개인 투자자들이 와르르 몰릴 때 걔네들은 팔아버리고 도망가더라. 그리고 다시 주가는 1,000원으로 떨어지고 횡령 배임, 거래정지, 결국에는 상장 폐지. 그래서 얘기하잖아요. 대주주 지분이 20% 이하는 하지 마시고, 부채 비율이 유동비율보다 많으면 하지 마시고, 영업이익이 적자면 하지 마시고, 부채 비율이 150% 이상은 하지 마시고, 이거 1000% 이하 비율 말씀드렸고, BPS가 1,000원짜리 이하나 지금 현재 거래되는 거와 전혀 상반된, 예? 해당 사항 없음, 뭐 자본잠식 이런 거 하지 말라고 그렇게 이 자리에서 외쳤거늘, 여러분들은 이거를 보지 아니하고 사서 어디다 하소연을 하고 아무리 방송국 기자님하고 인터뷰를 하시더라도요, 본인의 책임이라는 거.